오늘 말씀의 주제는 나를 지금 여기 있게 하신 이유, 그것이 오늘 나눌 묵상의 주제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바울 전도단이 그레데라는 섬을 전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가지고 전도 열매가 많이 맺히고 교회도 세웠습니다. 근데 이제 바울은 교회가 세워진 이후에 전도단 중에 디도만 홀로 그레데 성에 남겨놓고 나머지 전도단을 다 데리고 그 섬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디도가 어, 여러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왜 나만 홀로 이 섬에 남겨뒀을까? 나가, 내가 중요하지 않은 존재인가? 어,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던 차에 사도 바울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그 편지가 바로 이 디도서예요. 그런데 바울은 디도서 이 첫머리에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이유에 대해서 어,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오 절인데요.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려, 어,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랬습니다. 어, 여기 보면 분명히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땅에 나를 남겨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교회에 우리를 세워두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나눌 묵상의 주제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남은 일을 정리하는 겁니다. 이 남은 일을 예전의 성경에 보면은 부족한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레데 성경에서 아직 완성되지 못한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보면은 거짓 교사가 교회 안에 들어가지고 잘못된 말씀을 전하는 바람에 교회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로부터 교회를 지켜, 지키는 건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두 번째는 평신도 지도자들을 세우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평신도 지도자들을 세워서 교회를 튼튼하게 하는 일도 어, 디도가 그레데에서 해야 될 일들입니다. 이것처럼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정과 교회에 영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튼튼하게 세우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놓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에 남겨놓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걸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에 내가 해야 될 부분이 있기에, 내가 이 세상에 할 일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겨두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강단에 보면 의자가 있는데요. 예전에 이 의자가 이런 의자가 아니었고 이제 예배당을 지을 때는 가구점에서 산 그런 의자였어요. 의자였는데 강순기 권사님이 교회를 등록하고 얼마 안 되셔가지고 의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마다 의자가 눈에 걸리더랍니다. 그래서 강단 의자를 강순기 권사님이 봉헌하셨어요. 어, 그 전까지는 그런 말 하는 분들이 아무도 없었어요. 저도 그랬, 그랬고 그냥 의자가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뿐이거든요. 근데 그분께 그게 보인 거죠. 내게 어떤 분이 어떤 부분이 보였다고 하는 것은 뭐냐? 어떤 필요한 분이 보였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 일을 하려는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그렇잖아요. 그 뭔가 저게 좀 부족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그 일을 이루시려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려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이 있기에 우리를 이 땅에 아직 살게 하신 것이에요. 우리를 교회와 가정에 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뜻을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그게 사명의식입니다. 그 사명의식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를, 그 뜻이 그렇게 산다고 하는 건 뭐냐? 우리에게 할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생각하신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오늘 보면 사 절 말씀 보면 바울을 디도를 같은 믿음을 따라 된 나의 참 아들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같은 믿음을 따라 된 나의 참 아들. 그만큼 바울은 디도를 사랑했고 믿었습니다. 믿으니까 디도에게 그 일을 맡긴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일을 맡겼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고 우리를 그만큼 믿는다, 믿으신다는 증거예요. 믿으시니까 그 일을 맡기실 겁니다. 그러므로 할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힘들어할 일이 아니라 감사할 일입니다. 하나님 믿으니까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기지 않았겠습니까? 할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주님께서 축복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그레데섬에 남아있는 디도를 축복합니다. 사 절 말씀 보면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디도를 축복하셨잖아요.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 말씀 보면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는 소가 이렇게 끄는 걸로 이 타작을 했단 말이에요. 돌을.
소가 힘들잖아요. 망에 입을 씌우면 그 떨어진 곡식 못 먹잖아요. 힘이 없으면 못 먹으면 힘 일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일하는 소만큼은 망을 씌우지 않아서 배고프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게 하라는 겁니다. 먹어야 일을 하니까. 하나님은 일하는 사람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공급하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 일하려고 할 때에 힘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동물 중에 치타라는 동물을 여러분 아실 텐데 달리기를 엄청 잘합니다. 최고 시속은 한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치타가 달린다 그래요. 그렇게 달, 빠르게 달리면서도 아주 그 먹잇감을 찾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치타가 목표물에서 눈을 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치타는 몸의 온 몸의 부분을 격렬하게 움직이면서도 이 눈을 목표물에서 떼지 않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치타의 목이 굉장히 이 목뼈가 유연하기 때문이라고 그래요. 목뼈 유연하니까 아무리 빨리 달리면서도 목만은 계속 한 곳을 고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사냥을 잘한다고 합니다. 한 곳을 끝까지 바라보는 것이죠. 저는 신앙생활의 성공 어떤 방법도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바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있다 할지라도 목표를 끝까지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살게 하시니요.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있게 하시니요. 우리 그것을 계속 바라보고 나갈 때에 우리는 신앙생활에 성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 있게 하신 그 이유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